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도니야가 이제 왕이 되려고 군대를 준비했습니다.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잔치를 열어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을 다 불러 모은 게 아니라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과 실질적으로 다음 왕이 될 가능성이 있는 솔로몬은 부르지 않았습니다. 반역을 이제 꾀한 것이죠. 그런데 본래 반역은 은밀하게 준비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드러나게 합니다. 이것을 이제 알고 선지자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가서 말합니다. 십일 절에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대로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은 본래 왕이 되어 될 사람이었던 솔로몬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이 구절을 놓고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나단이 밧세바에게 이런 말을 줘서, 이런 말이 없었는데 줘서 다윗을 어, 속인 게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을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께서 막으시면서 네가 아들, 아들이 네가 낳을 아들이 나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나단 선지자가 받아서 다윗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십이 장을 보면은 솔로몬이 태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에게 이 솔로몬의 이름을 여디디야, 하나님께서 사람, 사랑하시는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짓게 하셨습니다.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역대상 이십이 장을 보면은 아까 그 성전을 건축할 사람이 누구인지 사무엘하 칠 장에서는 이름이 안 나왔는데, 여기 역대상 이십이 장을 보면은 성전을 건축할 사람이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알려주시는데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나단이 밧세바와 서로 짜고 다윗을 속인 게 아니라 이미 모두에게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다윗을 이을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야기하라고 하고, 그리고 십사 절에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이렇게 나단과 밧세바가 대화를 나눈 뒤에 십오 절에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알려주는 것이죠. 아도니야가 다윗의 다른 아들들은 다 초대했는데 솔로몬은 초대하지 않은 것을 봐도 솔로몬이 본래 다음 왕이 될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도니야가 솔로몬을 견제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다 이 사실 하나, 하나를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왕은 다윗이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들이 정말 아도니야가 왕이 될 것인가 궁금해하면서 지금 현재 왕인 다윗의 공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다윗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어? 정말 그런가 보다 하면서 아도니야가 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왕이 된 아도니야가 본래 왕이 될 사람이었던 솔로몬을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까? 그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밧세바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을 이을 다음 왕이 솔로몬이라고 밝히 말하지 않으신다면, 이십일 절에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우리가 아는 바대로 이 세상 나라에서는 자기의 왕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가족과 형제를 죽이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에서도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 우리를 죄인으로 몰아서 죽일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밧세바가 말할 때 나단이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렇게 나단 선지자가 들어와서 앞서 말했던 밧세바가 말했던 말을 보충합니다. 두 가지를 보충하는데 첫 번째로는 아도니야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아도니야를 향해서 뭐라고 말했다고 하죠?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자기들끼리 왕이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자기들끼리 기정사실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도니야가 자기 자신 선지자 나단을 포함해서 솔로몬의 주요 신하들을 잔치에 부르지 않았다는 것을 이렇게 보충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십칠 절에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선지자 나단이 말합니다. 누가 왕을 이어 다윗 왕을 이어 왕위에 앉을 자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자 비로소 다윗은 자기가 늙고 병들어 더 이상 나라를 다스릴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비로소 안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나라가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다윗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은 이제 왕좌에서 내려오고 다음 왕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도 자기 마음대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 다음 왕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단 선지자에게 그 다음 왕이 누구인지 이야기하는데 다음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지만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 죄인이기에 다른 세상과 똑같은 권력을 향한 욕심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 욕심 때문에 부모도 속이고 형제를 향해 칼을 품을 수 있다는 사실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의로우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과 똑같은 길을 걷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닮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이 땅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청년부 일일 연합 집회에 참석합니다. 오가는 발걸음 안전하게 지켜주시옵고 집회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